아니, 어비스 가기 전에 나 잠깐 진짜 고민되는 게 마법사로 바꿀까? 계속 고민 중인데 일단은 전격술사가 하기 싫은 게 첫 번째. <laughs> 너무 불편해, 캐릭터가. 귀찮은 거 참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지금 내 취향에는. 다시 마법사로 돌아가자. 전격술사 전에 마법사였는데, 근데 문제가 원래 마법사 무기가 있었는데 전격술사 십오 강 간다고 갈아버렸어요. 전격술사가 처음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전격술사 살다 보면 정들겠지 그러고 그냥 마법사 거 갈아버렸단 말이야. 아, 근데 또 이렇게 후회가 되네. 살다 보면 정든다는 말은 항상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아. 하기 싫은 거 계속 하면은 오히려 더 하기가 싫어지는 거라. 그냥 강화 있는 대로 쳐보자. 법사 전환한다. 나 법사 전환. 정법 전환한다. 왜냐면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게 오늘 장신구 확정권을 본캐 안 주고 얘한테 줄 거거든. 본캐는 필요한 건 다 있어가지고. 아, 근데 뭐지 지금? 어, 뭐지? 어? 어? 설마 여기까지? 아, 의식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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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보고 마법사로 가라고 지금 마비노기가 지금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여기서 법사 거 뭐 나와야 되죠? 우레, 운석, 산사태야. 우운산, 우운산, 우운산.
바로 진짜 쇠냄새지.
어? 에? 아... 기억 각인으로 처리가시 넣어주고요. 장신구 조각이 육십 개. 아, 잠깐만, 이거 분해하고. 분해하면 팔십 개잖아 지금. 내가, <laughs> 내가 운석을 하나 쟁여놓긴 했지. 이날을 위해서 운석을 쟁여놓긴 했는데 그래도 전설은 끼는 게 낫겠지? 그래도 전설은 끼자. 사람이 그래도 최소한의 도리는 해야지. 최소한의 도리는 하면서 살자. 운석. 그리고 여기서 아무렇지 않게 오! 어? 즉흥. 어? 잠깐만, 이러면은? 이러면 정가 하나 더 칠 수 있죠? 우레! 운석은 있으니까 우레. 운석은 있으니까 우레. 우르르. 아, 씨. 야. 야, 운석은 있다 그랬잖아. <laughs> 씨. 아, 운석은 있다 그랬잖아요. 하필 운석을 줘요. 뿌요뿌요였으면은 운석 터졌어요. <laughs> <laughs> 일단 어디 뭐 어려움이라도 갈까? 지금 나 직업 바꿔가지고 투력이 허접이 돼버려서. 에? 파티가 또 왜 이래? 어려운 팟 모았는데 내가 여기서 어? 아니 오만 세 분인데 메어 가면 안 되나요? 이러면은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이분들은 아, 어, 본인 수준에 맞는 어려움을 구하니 특별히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오신 거지, 사만 삼천 어, 메어 한 판만 도와주세요 유유 이랬으면 아무도 안 왔어. 어쨌든 지금 나는 마법사 지금 연습 단계니까 마법사 재활 좀 하겠습니다. 일단 뭐였더라? 이거 쓰고, 그리고 일 텔레키네시스 쓰고 일 메테오 쓰고 삼 쓰고 일 일 사. 야, 이 맛이지. 이게 마법사지. 옛날보다 뭔가 쿨이 빨라진 것 같다. 마나 인피니티 빠. 아, 근데 마법사가 뭐 볼트 조합 이런 거 생겼다 그랬는데 스킬 좀 읽어봐야겠다 이따. 뭐 자꾸 불 들어오는 게 뭔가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마법사 하니까 속이 시원하네. 전격술사 하다가 이거 얼마나 편해. 아, 법사 하니까 갑자기 뭔가, 뭔가 몸에 마력이 도는 것 같아요. 전격술사 할 때는 그냥 할 때마다 몸이 막 좀 저리고 우울하고 그랬는데, 아, 지금 오랜만에 마법사 하니까 좀 마력이 도네. 역시 사람은 자기한테 맞는 직업을 해야 되나 봐. 무기 때문에 억지로 할, 하는 게 좋지 않아. 이게 재밌자고 하는 건데 무기에 얽매이면 되나 이거. 물론 십오 강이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십칠 강, 십팔 강 이렇게 갔으면 또 안 되긴 해요. <laughs> 십오 강이니까 할 수 있는 말이긴 해. 버블 열쇠만 사십일 개 한번 돌아볼까? 열쇠 사십일 개 가자. 우레를 먹으려면은 어? 어? 예? 어? 이래, 이래? 어? 어? 이 전설인 거죠? 아직? 아직 전설인 거지? 와! 어? 어? 아니, 트법사! <laughs> 아니 뭐지? 아니 뭐지? 이름 없는 혼돈. 십오 강 강화 시 공격력 증가치가 최대 사십 퍼센트. 공격력이 십에서 삼십? 공격력이 랜덤으로 증가한다고? 와, 내 머리 위에 이거 생겼어, 나도. <laughs> 어쨌든 뭐 하나 먹긴 했다. 이제 우레만 먹으면 된다, 우레. 아, 아, 머리 위에. <laughs> 아, 신, 오! 오? <laughs> 예? 아니, 우레 먹으려고 돌고 있었는데 우레가 나왔어. 아, 법사 전환 진짜 달달하네. 뭔가 전격하고 있는 동안에 거의 동맥경화 꽉 막혀 있었는데. 오, 야, 이거 뭐야? 아니, 법사로 오니까 그냥 모든 게 잘풀리네. 아, 이게 썬더 범위에 들어오면 공격 맞는 거구나. 아, 맛있다, 우레. 아, 근데 진짜 전격술사 할 때 저 과충전 게이지 모으는 거 완전 스트레스였어. 그런 거 없으니까 얼마나 편하고 좋냐고. 이게 법사지. <laughs> 고점은 상관없고 그냥 내가 편한 게 최고야. 나는 어려운 거, 센 거 이런 거보다 편한 게 좋아. 법사가 옛날보다 재밌어지긴 했다. 스킬도 이렇게 좀 봐가면서 속성별로 돌아가면서 쓰고, 옛날에 무지성 일 누르는 거보단 재밌네. 뭐 궁 딱 쓰고 다같이 버프 받고 이걸로 backstep으로 빠져주고 meteor, 번개, 딱 번개, 대거, meteor, 번개, 아, 아 여기까지. 아, 오케이. 와, 뭔가 맛있어 캐릭이. 아우, 좋습니다. 아, 더 재밌어졌어 마법사가.